신경림의 동해바다 보겠습니다. 이 시는 어려운 게 없어서 그냥 쭉 설명을 할게요. 친구보다 원수, 아, 죄송합니다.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지는 날이 많다. 왜 그럴까요? 티끌만한 잘못이 맷방석만하게. 여기서 이제 티끌은 작은 것, 그죠? 작음. 그 다음에 맷방석만, 이 맷방석은 큽니다. 그래서 티끌과 맷방석은 지금 대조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잘못이 아주 크게, 그 다음에 동산만하게, 이것도 이제 크다는 얘기죠. 아주 크게 커 보이는 때가 많다. 그래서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남에게는 엄격하고 내게는 너그러워지나 보다. 자, 이게 지금 성찰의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모습이 부끄럽다는 얘기예요. 왜? 남에게는 엄격해요. 다른 사람의 잘못은, 예를 들어 뭐 다른 사람은 5분 늦은 거 가지고 엄청 화내면서 자기는 10분 늦어도 뭐 10분 정도 늦을 수도 있잖아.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나에게는 엄격하고, 나에게는 너그럽고 남에게는 엄격하다. 돌처럼 자라지고 굳어지나 보다. 잘다는 건 뭐냐면 작다니, 우리가 자잘하다 그러죠. 예. 작다. 작게 쪼개지고 그 다음에 딱딱하게 굳어지나 보다. 됐어요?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지금 반성하는 거예요. 요거. 남에게는 엄격하고 나에게는 너그러운 이 모습을 반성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2연을 볼게요. 멀리 동해바다를 내려다보며 생각합니다. 널따란 바다처럼 너그러워질 수는 없을까? 그럼 여기서 이 바다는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죠. 화자가 지향하는 대상입니다. 그죠? 화자가 바다처럼 되고 싶대요. 바다처럼 너그러워지고 싶답니다. 널따란 바다처럼. 그러니까 여기서 바다랑 반대는 돌입니다. 그죠? 돌은 자라지고 작은 거죠. 근데 바다는 넓은 것이니까. 그죠? 돌이랑 바다가 대조되겠죠. 깊고 짙푸른 바다처럼 감싸고 끌어안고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포용이라고 그러죠. 포용. 그죠? 감싸고 끌어안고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이런 자세이고 싶다. 이런 얘기죠. 스스로는 억센 파도로 다스리면서 제 몸은 맵고 모진 매로 채찍질하면서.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나 스스로에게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겁니까? 엄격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스스로에게는 엄격한 사람.
스스로 개는 뭐죠? <laughs> 스스로에게는요. 스스로에게는 엄격한 사람. 그리고 타인에게는 관대한 사람. 이렇게 정리합시다. 스스로에게는 엄격하고 타인에게는 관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 지금은 그 반대예요. 그죠? 자신의 모습이, 현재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자아의 모습과 현실적인 자아의 모습이 다르다. 그 괴리에서 이제 자신을 반성하고 성찰하고 있는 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